안녕하세요. 청년궁의 소코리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토끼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1, 2월 달에는 편안한 시기예요. 토끼띠들이 대부분 봤을 때 평균적으로. 그리고 태동을 위한 준비를 갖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제 3, 4월 달에 들어서서 계획했던 거를 추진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1, 2월 달에는 조금 나를 되짚어 볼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어서 앞으로 이제 남은 이제 달에 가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을 짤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 4월 달에 들어서서는 이제 힘든 시기는 지났단 말이죠. 고난의 시기는 지났기 때문에 3, 4월 달에 들어서서 이제 활발히 움직임을 이제 할 수 있는 시기가 돌아와요. 그래서 이 때에는 토끼띠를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에너지로 꾸밈없이 움직이는 달이 되기 때문에 아주 강한 운세가 이제 들어와 있는 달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 6월 달에는 산전 초목이 푸르구나 라는 그런 이제 운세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껏 노력했던 거에 대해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수가 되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노력을 했고 결과를 얻고 싶다 했을 때는 5, 6월 달을 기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7, 8월 달에 들어서서는 깨를 부리지 말아라는 운세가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굉장히 총명하고 맑고 좋아요. 근데 단점이 뭐가 있냐면 내 머리에 내가 넘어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토끼띠 분들이. 그래서 다른 띠에 비해서 멀리 내다보는 것보다는 바로 코앞에 있는 이익을 먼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내 머리에 내가 넘어가지 말아라 라는 이제 그런 뜻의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7, 8월 달에 들어서서 이제 깨를 부리지 말고 내 머리에 내가 넘어가지 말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9, 10월 달에 들어서서는 움직여야 돼요. 바쁘게 움직여야 돼요. 왜냐하면 겨울을 나야 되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푸르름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내가 먹을 곡식이 남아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진짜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서 9, 10월 달에는 비축을 해놔야 돼요. 모아놔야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는 만큼의 결실은 없다고 하더라도 해야 돼요.
뛰어다니셔야 돼요. 노력하셔야 됩니다. 9, 10월 달에. 그리고 11월, 12, 2월 달에 들어서서는 궁핍해요. 힘들어요. 달이 이제 11월, 12월 이제 한 겨울인데 주춤하는 이제 달이 되고 힘든 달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은 부리지 말고 성실히 임할 것 같으면 어느 정도는 채워지는 달수가 되기 때문에 항상 잘 하셔야 돼요. 이거 계획을 잘 짜셔야 돼요. 그래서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눈을 해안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토끼띠 같은 경우에 굉장히 성실하고 부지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띵가띵가 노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띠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항상 겨울이 오면은 궁핍한 그런 시기가 다 들어서요. 토끼띠 같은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매사 내가 언제 운때가 안 좋구나, 언제 활성화되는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되면은 팁을 얻는 거죠. 쉽게 따지면. 그리고 팁을 얻게 되면은 내가 그때 가서는 씀씀이도 줄어줄게 될 것이고, 내가 이제 행동 범위도 줄어들게 될 것이고, 내가 오히려 이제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을 때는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토끼띠 같은 분들은 겨울에가 많이 주춤거리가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봄이 되면서 여름녘까지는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염두에 두실 것 같으면은 이제 성과에 관해서, 실패와 성공에 관해서 조금은 더 나은 이제 방향으로 계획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토끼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늘 상담, 개인적인 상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